내용을 듣고 해당하는 사자성어, 고사성어를 맞춰보세요. 지난날의 잘못을 뉘우치고 고쳐 착하게 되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개과천선. 아침에 세 개, 저녁에 네 개, 간사한 꾀로 남을 속여 희롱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조삼모사. 간과 쓸개를 내놓고 서로에게 내보인다. 서로 마음을 터놓고 친밀히 사귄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간담상조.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고진감래. 기쁨과 노여움, 슬픔과 즐거움, 사람이 살아가면서 느끼는 네 가지 감정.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희로애락. 옛것을 익히고 그것에 미루어 새 것을 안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온고지신. 근본을 빼내고 원천을 막는다. 좋지 않은 일의 근본 원인이 되는 요소를 완전히 없애버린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발본색원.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과유불급. 두 마음이 같으면 그 예리함이 쇠를 끊고 마음이 같은 말은 그 향기가 난초와 같다. 친구 사이에 매우 두터운 정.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금란지계. 이를 갈면서 속을 썩인다. 매우 분하여 한을 품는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절치부심. 화가 바뀌어 오히려 복이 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전화위복.
변방의 한 노인의 말, 인생 기중화복은 늘 바뀌어 변화가 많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새옹지마. 듣기 좋은 말과 이로운 조건, 비위를 맞추거나 이로운 조건을 내세워 남을 꾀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감언이설. 물과 물고기의 관계, 서로 떨어질 수 없는 매우 친밀한 사이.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수어지교. 배에 표시해놓고 칼을 찾다. 시세의 변천도 모르고 낡은 것만 고집하여 미련하고 어리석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각주구검. 일을 맺은 사람이 풀어야 한다. 일을 저지른 사람이 그 일을 해결해야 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결자해지. 세 번이나 초가집으로 찾아가다. 유능한 인재를 맞아들이기 위해 참을성 있게 정성을 다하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삼고초려. 옥이나 뿔을 갈고 닦아 빛을 낸다. 학문이나 인격을 갈고 닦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절차탁마. 같은 침상에서 서로 다른 꿈을 꾼다. 겉으로는 같게 행동하면서 속으로는 각기 다른 생각을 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동상이몽. 눈을 비비고 상대방을 본다. 남의 학식이나 재주가 놀랄 만큼 향상된 것을 이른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괄목상대. 자기 논에만 물을 끌어넣는다. 자기에게 이롭도록 생각하거나 행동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아전인수. 가혹하게 세금을 거두거나 백성의 재물을 억지로 빼앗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가렴주구. 생사를 같이 할 수 있는 매우 소중한 벗, 서로 죽음을 대신할 수 있을 만큼 막역한 사이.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문경지교. 자기의 몸을 희생하여 옳은 도리를 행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살신성인. 미리 준비되어 있으면 우환을 당하지 않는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유비무환. 모든 일은 반드시 바른 길로 돌아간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사필귀정. 교묘한 말과 예쁘게 꾸민 얼굴빛, 남에게 잘 보이려고 그럴듯하게 꾸며 말하고 아첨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교언영색. 풀을 엮어서 은혜를 갚는다. 무슨 짓을 해서든 잊지 않고 은혜에 보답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결초보은. 말에 귀에 동풍이 분다. 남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그냥 지나쳐 흘려버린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마이동풍. 많으면 많을수록 더욱 좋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다다익선. 뽕나무밭이 변하여 푸른 바다가 되다. 세상이 확 바뀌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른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상전벽해. 날로 달로 발전하거나 성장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일취월장. 큰 그릇은 늦게 완성된다. 크게 될 인물은 오랜 공적을 쌓아 늦게 이루어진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대기만성. 관중과 포숙의 우정. 우정이 아주 돈독한 친구 관계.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관포지교. 닭의 갈비뼈. 버리기에는 아까우나 그다지 쓸모가 없는 것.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계륵. 어부의 이득. 둘이 다투는 틈을 타 엉뚱한 제삼자가 이익을 얻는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어부지리. 반딧불과 눈빛으로 이룬 공. 고생 속에서도 꾸준히 공부하여 얻은 보람을 이룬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형설지공. 남과 처지를 바꾸어 생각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역지사지. 입술을 잃으면 이가 시리다. 가까운 사이에 하나가 망하면 다른 하나도 그 영향을 받아 온전하기 어렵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순망치한. 우레소리에 맞춰 함께하다. 주관이 없이 남의 의견에 맹목적으로 동조해 함께 어울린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부하내동. 눈물을 머금고 마속의 목을 벤다. 원칙을 위하여 자기가 아끼는 사람을 버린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읍참마속. 부모에게 효도하고자 할 때 이미 돌아가셔서 그 뜻을 이룰 수 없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풍수지탄. 빛을 감추고 어둠 속에서 힘을 기른다. 자신의 재능이나 명성을 드러내지 않고 숨기며 때를 기다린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도광양회. 어리석은 영감이 산을 옮긴다. 어리석어 보이는 일도 꾸준하게 열심히 하면 언젠가는 이룰 수 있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우공이산. 창과 방패, 말이나 행동의 앞뒤가 서로 맞지 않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모순. 쪽에서 뽑아낸 푸른 물감이 쪽보다 더 푸르다. 제자가 스승보다 더 훌륭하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청출어람. 사방에서 초나라 노래가 흘러나온다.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 고립된 상태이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사면초가. 나무에 올라 물고기를 구한다. 불가능한 일을 무리해서 굳이 하려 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연목구어. 대나무 말을 타고 놀던 옛 친구, 어릴 때부터 같이 놀며 자란 친한 벗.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죽마고우. 여우가 호랑이의 위세를 빌려 호기를 부린다. 남의 권세를 빌려 위세를 부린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호가호위. 사슴을 가리켜 말이라고 한다. 윗사람을 농락해 권세를 마음대로 휘두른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지록이마. 원인과 결과는 서로 물고 물린다. 좋은 일에는 좋은 결과가, 나쁜 일에는 나쁜 결과가 따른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인과응보. 같은 병을 앓는 사람끼리 서로 가엽게 여기다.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끼리 서로 동정하고 돕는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동병상련.
자나깨나 잊지 못하다. 누군가를 잊지 못하고 몹시 그리워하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오매불망. 쇠뿔을 바로 잡으려다 소를 죽인다. 결점이나 흠을 고치려다 정도가 지나쳐 도리어 이를 그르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교각살우. 한치의 칼로 사람을 죽인다. 짧은 경구로도 사람을 크게 감동시킬 수 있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촌철살인. 도끼를 갈아 비늘을 만든다. 아무리 어려운 일도 끊임없이 노력하면 반드시 이룰 수 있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마부이침. 지초와 난초 같은 향기로운 삭임, 벗 사이에 밝고 고귀한 삭임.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지란지교. 섭에 누워 자고 쓸개를 맛본다. 원수를 갚거나 실패한 일을 다시 이루고자 굳은 결심을 하고 어려움을 참고 견딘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와신상담. 여유가 있어 한가롭고 걱정이 없다. 속세를 떠나 아무 것에도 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마음 편히 지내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유유자적. 사마귀가 수레바퀴를 막으려 한다. 자기 분수도 모르고 무모하게 덤빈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당랑거철. 나무 그루터기를 지키며 토끼를 기다린다. 고지식하고 융통성이 없이 구습과 전례만 고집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수주대토. 다른 산의 돌, 타인의 하찮은 언행도 자신을 수양하는 데 도움이 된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타산지석.
함흥으로 간 차사, 심부름을 가서 아무 소식이 없이 돌아오지 않거나 늦게 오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함흥차사. 과오가 있는데 고치지 않는다. 잘못을 하고도 고치지 않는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과이불개. 서로 거스름이 없는 친구. 허물이 없이 매우 가까운 친구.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막역지우. 주머니 속에 있는 송곳. 재능이 뛰어난 사람은 숨어 있어도 저절로 눈에 띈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낭중지추. 까마귀 새끼가 자라 어미에게 먹이를 물어다 주는 효성. 자식이 자라서 부모를 봉양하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반포지유. 가난한 생활을 하면서도 편안한 마음으로 도를 지키며 즐긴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안빈낙도. 만나면 언젠가는 헤어지게 되어 있다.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회자정리. 도의에 근거하여 굽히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바르고 큰 마음.
오, 사, 삼, 이, 일.
정답은 호연지기.